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예, 오늘의 관심 종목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분극주정. 예, 참 좋네요. 예, 주정들이 참 좋네요. 코스닥에. 예, 분극주정 수리 좋습니다. 창해에탄올이 날아갑니다. 좀 있으면요. 자, 이런 구간이잖아요. 이런 구간 이게 나옵니다. 이거. 자, 이 매집입니다. 매집. 창해에탄올을 매집해놨습니다. 누가요? 창해에탄올 매집해놨습니다. 날아갑니다. 좀 이따가요. 자, 종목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부터 볼게요. 자, 음식료부터 볼게요. 음식료. 자, 신문부터 상호종합원 날아갑니다. 무학 날아갑니다. 대한제분 날아갑니다. 자, 사조오양도 좋네요. MH에탄올 날아갑니다. 자, 날아갈 겁니다. MH에탄올은 날아갔기 때문에 올라가기 힘들겠네요. 자, 대한제분이 참 좋습니다. 대한제분이요. 자, 이 신고가 내고 돌았잖아요. 요 신고가 내고 돌았잖아요. 신고가 내고 돌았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갑니다. 대한제분 여기까지 갑니다. 대한제분. 자, 음식료 받고요. 자, 섬유의복, 대한방직을 보기로 했죠. 대한방직 좋죠. 대한방직, 예, 대한방직, 방림. 자, 요 신고가 냈잖아요. 신고가 내고, 자, 60에서 밑에서 얼마 안 있었습니다. 자, 종이목재는 무림으로 보기로 했죠. 무림계열들. 무림 오늘 다 나와버렸네요. 무림 볼게요. 하학은요, 하학은 볼게요. 하학은 아모레퍼시픽, LG생활건강, 삼영화학, 아모레G3U. 와, 아모레G3U가 상당히 셉니다. 자, 이 종목을 사야 되겠네요. 그림이 너무 좋네요. 아모레G3U. 이 종목은 아모레G하고 아마 합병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요. 아모레G가 좋습니다. 일단 아모레G우가 참 좋습니다. G3U가 좋습니다. 합병합니다. 나중에요. 대원제약. 자, 대원제약이 주도주입니다. 자, 여기서 이리 왔다 갔다 왔다 가잖아요. 자, 여기까지 갑니다. 대원제약. 자, 비금속 빼겠습니다. 철강도 빼겠습니다. 철강은 한번 볼까요? 철강은 지금 현재 잘 안 가더라고요. 일단 철강은 빼겠습니다. 철강이, 야, 구리가 가네요. 예, 구리가 갑니다.
DSR 제강 같은 거 보십시오. 1인기 놓으면요. 1인기 놓으면 급락입니다. 이야, 대한제강도 참 팔았어야 되는데 안 팔았네, 저도요. 이야, 풍산이 나갈 준비를 하고 있네요. 예, 금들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금이 올라가면 은이 가겠고요. 동이 가고요. 그다음 철강이 가겠죠. 기계. 야, 삼호왕관, 병딱궁이죠. 예, 날아간 주자, 가치주들은 여기까지 옵니다. 항상요. 예, 예. 보니까 이 퍼스텍이 만든 걸 보니까요. 전쟁 안 합니다. 러시아, 프랑스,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예, 전기전자. 예, 하이트론 약합니다. 관리 종목이죠. 대한전선. 자, 이런 자리가 나오잖아요. 그럼 급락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다. 여기가 비행기입니다. 활주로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상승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줍니다. 그 다음에 만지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만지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는 죽으러 갑니다. 죽으로. 죽음의 계곡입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가고요. 자, 주식은 여기서만 합니다. 지금 여기서는 만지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요. 그러니까 창해에탄올이 좋더라고요. 보십시다. 자, 이렇게 왔잖아요. 그다음 이 죽이러 갑니다. 이렇게요. 얼마나 좋은 종목입니까? 16,000%고요. 세방전지가. 자, 어느 종목을 볼 게 없죠. 운장도 별로, 염화금속. 예, 볼 게 별로 없네요. 운장은요. 운장은 볼까요? 예. 운장도 좀 약하더라고요. 유통도 신일산업도 좀 그렇네요. 자, 이걸 봅시다. 자, 모든 주식은요. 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갑니다. 주식은요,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이리 나쁜, 실적이 나쁜 회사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예, 땅을 많이 가지고 있죠. SG가요. 신세계. 야, 신세계도 엄청 세네요. 유통에. 예, 가스가 세죠. 예, 가스가 셉니다. 가스가 세네요. 오늘 가스들이 많이 맞았네요. 건설도 뭐 한 종목 사도 안 되겠습니까? 현대건설 사면 안 되겠습니까? 현대건설, GS건설, 예, 운수창고, 예, 예, 최고 세게 맞았잖아요. 이 종목이 대한통운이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악재가 많은 게 대한통운이잖아요. HMM도 다 맞았습니다. HMM 다 맞았습니다. BDI 지수가 이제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 맞았습니다. 통신, SK텔레콤 좋죠. 예, KT 좋죠. 자, SK텔레콤을 보십시다. 신고가 냈잖아요. 신고가 내고 여기까지 돌아왔잖아요. 자, 배당 주습니다. 고배당. 배당 준 거면 여기 있는 지수입니다. 여기요. 예, 금융 볼까요? 예, 용접봉이 잘 가네요. CJU. 예, 아, 롯데손보도 롯데가 가네요. 롯데 칠성을 사야 되겠네요. 예, LG 약하고요. 은행, 카카오뱅크 약합니다. 보십시오. 자, 신규 상장된 종목부터 이렇게 죽여버립니다. 이렇게 죽여버립니다. 예, 카카오뱅크 이런 것들은 다 죽여버립니다. 증권 보시다. 증권은 어떤 놈이신지요? 예, 우가 세네요. 예, 증권이 참 안 좋네요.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또 가겠죠? 예, 증권들이 완전 맛이 갔네요. 보험주들이 봅시다. 롯데손보가 또 마지막에 가네요. 예, 예, 자, 코스닥 업종 한번 볼게요. 예, 아, 희림이 보니까 참 많이 맞았네요. 예, 코스닥은 볼 종목이 별로 없네요. 야, 코스닥이 많이 맞았네요. UNI가 최고세네요. 파세코가 셉니다. 자, 저 60에서 요 밑에서 얼마 안 있은 종목. 자, 여기서 이렇게 빨리 치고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60에서 밑에 있는 구간이 아주 짧잖아요. 그럼 이 주도주네요. 파세코가 부채 33% 참 좋네요. 예, 이 관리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참 좋네요. 60에서 밑에 있는 구간이 별로 없고요. 예. 야, 성광이 끝까지 가네요. 끝까지. 성광이 끝까지 나가네요. 참 셉니다. 성광이.
야, 하림지주도 셉니다. 엄청 셉니다. 하림지주가요. 자, ATN음도 셉니다. ATN음이 엄청 셉니다. 엄청 셉니다. ATN음이요. ATN음이 엄청 세. 이런 게 나왔잖아요. 이런 게 나오더라도 이제 61선 밑에서 빨리 복귀했잖아요. 여기까지 갑니다. 여기까지 갑니다. ATN음이 최고 셉니다. ATN음이 셉니다. 이 YTN도 갈 때 됐습니다. YTN은 성감 갑니다. 성감 갑니다. 여기까지 갑니다. YTN은요. YTN 갑니다. 예, 또 딴따라들이 가네요. 딴따라들이. 딴따라들이 가네요. 딴따라들이. 예. 야, 하드웨어들이 엄청 약하네요. 야, 약합니다. 약합니다. 약하네요. IT가 약합니다. IT가 약하네요. 창해에탄올이 참 좋네요. 볼 때마다 좋네요. 창해에탄올 유보율이 3.0%, 부채 46%, 배당 4.44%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여기 있습니다. 지수가요. 지수가 여기 있어야 됩니다. 여기. 자, 창해에탄올 목표가 22,900원 상한가 갑니다. 이건요. 이 갑니다. 이거요. 이야, 이 매집했습니다. 창해에탄올을 사도 되겠네요. 완전 매집했습니다. 이 매집했습니다. 이 매집입니다. 매집 차트입니다. 이건요. 창해에탄올이 다 좋네요. PBR 0.77, ROE 10, 배당 4.4, 유보율 3.000, 부채 46%, 창해에탄올 보해양조 회사죠. 보해양조 자회사, 보해양조를 가지고 있잖아요. 보해양조 볼까요? 야, 보해양조는 죽여버렸네요. 자, 이런 구간에 놓아주잖아요. 이런 구간에 놓으면은요, 그 다음에 하락 구간이잖아요. 자, 인데스 만지면 안 되죠. 원래요. 창해에탄올이 가겠네요. 하여튼요. 자, 섬유의보. 야, 섬유의보 약하네요. 종이목재. 무림 SP 날라갔네요. 출판 약하고요. 하하. 대한그린파워. 야, 세게 가네요. 관리 종목인데 세게 가네요. 예, 풍력 관련 종목이네요. 효성 AMB. 참. 이제는 마인드를 강세 마인드로 가져야 됩니다. 예. 예, 지금은 이제부터는 강 마인드를 바꿔야 됩니다. 강세 마인드로 바꿔야 됩니다. 예, 강세 마인드로 바꿔야 됩니다. 예, 강세 마인드로 바꿔야 됩니다.
삼목 에스폼, 알루미늄이죠. 알루미늄 건축인데, 근데 왜 빠진지 모르겠네요. KCC 같은 게요. 예, 영신금속 이런 게 잘 갑니다. 볼트가 잘 갑니다. 동일금속 잘 갑니다. 동일금속이 건설기계죠. 예, 동일금속도 엄청 세네요. 풍강도 세고요. 기계장비. 예, BDI 약하고요. TPC가 로보트죠. 로보트. 오, 로보트가 세네요. 엄청 세네요. 로봇이죠. 로봇 관련 종목이죠. DK라 관이고, N2M, M2텍, 이 종목 그렇네요. 에너토크 약하고요. 원텍 약하고, 수성. 자, 수성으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주식은 이래 횡보하다가요. 이 활주로입니다. 비행기 활주로에서요. 붕 뜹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방향을 잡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상향, 이 한 번 더 팍 뜹니다. 이렇게. 자, 이 활주로 있을 때, 아까 창해에탄올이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요. 그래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한 번 더 60에서가 내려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60에서 한번 내려옵니다. 자, 여기서 사야 됩니다. 여기서. 자, 신고가 내고 올려줬다가 한 번 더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나옵니다. 이게 나오고 난 다음부터는 만지는 게 아닙니다. 여기는 죽음의 계곡입니다. 죽음의 계곡. 자, 여기서 만지면 안 됩니다. 자, 이 종목을 한 번 더 볼게요. 자, 이 종목이 참 좋은 차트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요, 뭐, 여기서까지는 매집입니다. 매집. 매집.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비행기로 말하면 이륙 단계입니다. 이륙. 자, 여기가 활주로입니다. 활주로. 여기가 이륙했습니다. 이륙. 여기 이륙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하늘로 솟아갑니다. 솟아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정상으로 막 갑니다. 정상으로 가고요. 여기가 목표 지점입니다. 목표 지점 나오잖아요. 목표가가 나오잖아요. 그 다음부터 하락입니다. 여기서는 주식을 만지는 게 아닙니다. 자, 이 큰 거래량이 나왔잖아요. 이 큰 거래량이 나왔잖아요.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가고 여기서 급락으로 진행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만지는 게 아닙니다. 자, 이 구간에서는 만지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만지면 안 됩니다. 이 구간요. 자, 음봉이 많이 나오잖아요. 자, 주식은 여기서는 만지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만지는 게 아닙니다. 자, 주식은 이런 구간에서 만지는 게 아닙니다. 이 고점을 마찬가지잖아요. 자, 여기서 절호의 매도 기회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내려올 겁니다. 절호의 매도 기회입니다. 그러면 다시 이런 구간을 만듭니다. 이런 구간요. 다시 항상 이렇게 다시 반복합니다. 주식은요. 주식은 이렇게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주식은 이런 차트를 찾아가지고, 자, 여기 있는 차트를 찾으면 됩니다. 여기 있는 거요. 지금 이제 보면은 아까 전에 조금 전에 이야기한 종목들 있잖아요. LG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 무학 이런 것들요. 이런 것들이잖아요. CJ 대한해운, 대한통운 이런 것들요. HMM은 아마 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요 자리, 요런 자리요. 몰라. HMM이 아마 이런 것들도 이래 신고가면 더 내줍니다. 아, 주도주가 아니죠. 주도주가 아닌 것들은 이렇게 내려가 버립니다. 주도주는 한 번 더 줍니다. 이렇게. 자, 뭐라고요? 자, 주도주는 여기까지 갑니다. 근데 비주도주는 여기 죽여버립니다. 알겠죠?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자, 일반 정리 해볼까요? 좋은 종목 있나? 예, 파세코 좋죠. 파세코 좋죠. 파세코 좋은 회사죠. 파세코요. 의료종목 UNI가 최고 세네요. 이 의료종목이 가는 거 보니까 인터로즈 이런 것들이 가네요. 예. 예. UNI가 가는 거 보니까 또 가겠네요. 예, 운송을 볼까요? 운송. 예. 예, 약하네요. 다들 약합니다. 예, 운송이 약하네요. 운송이 약합니다. 기타 제조. 항상 에이스 침대처럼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또 내년에 또 이리 옵니다. 한 번에 이리 옵니다. 자, 이렇게 왔다가 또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갑니다. 좋은 회사들은요, 자, 이렇게 신고가를 내고 갑니다. 참 좋네요. 에이스 침대요. 참 좋네요. 에이스 침대. 이긴 왔기 때문에요. 여기는 세력들이 팔았습니다. 팔고 다시 여기서 사겠죠. 이런 데서요. 이렇게. 야. 예, 기분이 알 겁니다. 지금은 지수가 오늘부로 저는 바닥을 찍었다 생각합니다. 자, 전 세계 지수가 바닥을 찍었다 생각합니다. 오늘부로요. 자, 오늘부로 지수가 바닥을 찍었습니다. 예, 지수가 어느 정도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강세 마인드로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금융, 예, 해외 증시, 영국도 세게 세네요. 프랑스 세고요. 독일 셉니다. 다 셉니다. 인도가 오늘 최고 셌네요. 인도하고 러시아가 최고 셌습니다. 자, 러시아가 안 빠집니다. 지금요. 안 빠집니다. 자, 여기서, 자, 이 고점만 넘겨버리면요, 러시아 날아갑니다. 지금부터, 오늘부터는 주식을 강세 마인드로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